자, 이제 이천십팔 학년도 유월 평가원 나형 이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이 문제도 특징을 좀 잘 파악하면서 문제 풀면 충분히 문제를 쉽게 풀 겁니다. 먼저 볼게. 지금 에프엑스 몇 차 함수야? 삼 차 함수야. 그런 다음에 K 값은 양수구나라고 나와 있죠. 자, 그 다음 보세요. 지금 문제에서 서로 다른 두 점 A와 B에서 내가 뭘 그었다? 접선을 그었더니만 그 접선의 기울기가 삼 케이 제곱이다. 이렇게 결정 나 있어. 그럼 늘 생각해야 돼. 야, 접선의 기울기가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지금 누구랑 얘기한다? 당연히 도함수랑 얘기할 거고 그 도함수가 삼 케이 제곱이 되도록 만들어주면 나는 뭘 구한다? 접점의 x좌표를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럼 첫 번째는 이거야. 내가 미분하니까 f prime x는 누가 되는 거야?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. 자, 요놈이 지금 누가 되는 거? 삼 케이 제곱이 된다. 그럼 난 뭘 구한다? 접점의 x좌표요. 그러면 넘겨주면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이 영이 될 거고 인수분해하니까 x 마이너스 삼 케이에다가 x 플러스 k가 영이 되면 결국 접점의 x좌표가 지금 이제 누가 나온다? x는 삼 케이도 나오고 x는 마이너스 k도 나온다. 이때 접선의 기울기가 삼 케이 제곱으로 동일하다는 얘기야. 괜찮지? 자, 그 다음 문제 볼게요. 자, 그 다음 문제 보니까 지금 뭐가 나왔냐면 y는 에프엑스에다가 접하고요. x축에 평행한 두 직선이래. 어, 그러면 이 상황도 우리가 지금 이제 그래프로 표시해 볼 수 있지 않을까? 잘 봐. 얘는 지금 이제 x축에 평행한 접선 될 거니까 무조건 극대든 극소든 접해줘야 돼. 그러면 그래프를 슬쩍 이렇게 딱 그려주고요. 요 놈이 x축에 평행한 접선이 존재하는 거니까 어떻게 그려준다? 자, 이렇게 쓱 하면서 평행하게. 그 다음 극소에서도 접하면서 평행하게. 이렇게 내가 지금 만들어주게 되면 요 놈의 그래프가 완성이 되는 거 같지? 그럼 봐. 여기서 이제 얘가 접할 수 있고요. 여기서도 접할 수 있다. 그럼 얘는 x축에 평행한 접선을 그어준 거야. 그러면 얘는 극대 또는 극소에서 접할 수 있다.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죠. 그 다음 봐. 내가 지금 문제에서 어떻게든 간에 접점도 찾아볼 수 있는데 얘는 극대든 극소 찾아니까 또 미분시키면서 문제를 풀어볼 수 있는 거야. 그럼 두 번째 지나가서 보세요. 두 번째 지나가서 다시 f prime x를 구하면 얘가 지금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, 얘가 지금 이제 영이 되는 x값은 영도 있고요. 이 케이도 있으니까 내가 지금 뭘 찾아볼 수 있다? 좌표를 찾아볼 수 있어. 여기에 있는 x좌표가 지금 이제 영이 될 거고요. 여기에 있는 x좌표는 뭐가 만들어진다? x값이 이 케이가 된다. 이렇게 되겠지. 자, 그 다음 이제 뭐가 나와 있냐면 자 보세요. 이제 접선으로도 둘러싸여 있는 도형의 넓이가 이십사래. 어, 그러면 요 놈도 둘러싸여 있고 접선도 둘러싸여 있는데 어, 그 접선이 어디서 그려지는지 파악해줘야지. 그러면 이 그래프를 그려나가면서 내가 지금 다시 한 번 더 시작할 거거든. 잘 따라와야 돼. 이제 접점의 좌표를 내가 지금 이제 삼 케이다. 그 다음 마이너스 케이다. 결정시켜놨으면 과연 어느 좌표에서 이 접선이 그어질까? 그걸 생각하면서 어떤 도형이 만들어지는지도 생각해봐야 돼. 그럼 제일 먼저 첫 번째, 내가 다시 한 번 더 그래프를 그리겠습니다.
딱 그렇지. 그러면 제일 먼저 x축에 평행한 접선을 쓱 하고 그리고요. x축에 평행한 접선을 쓱 하고 그렸어. 그러면 여기에 있는 x좌표, 여기에 있는 x좌표를 내가 설정해놨으니까 먼저 요 놈을 표시할게요. 여기에 있는 x좌표는 지금 뭐가 만들어진다? 영이라고 만들어질 거고, 여기에 있는 x좌표는 뭐가 만들어진다? 얘가 지금 이제 이 케이가 만들어진다. 그러면 마이너스 케이와 삼 케이는 어디쯤에 위치할까? 그걸 생각해야 되는데 잘 들어야 돼. 먼저 접하는 거 눈에 보이는 거 맞지? 무조건 접하는 것부터 이 대 일 관계면 그래, 여기서 만나는 요 좌표가 뭐가 되는구나? 마이너스 케이가 되는구나. 똑같이 접하는 것부터 이 대 일이니까 여기에 있는 x좌표가 뭐가 되는구나? 삼 케이가 되는구나. 이런 거 생각하면서 이제 접근하라고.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접선을 그어주게 되면 이렇게 접선이 그려지겠죠? 자, 보세요. 첫 번째, 여기서 내가 접선을 그리는 게 삼 케이 제곱짜리. 어, 그러면 여기서 접선을 그리는 게 삼 케이 제곱짜리. 그러면 요 놈이 접점, 요 놈이 접점이 되면서 문제가 끝나는 거야. 그러면 얘도 평행이고요. 얘도 평행이니까 뭐가 만들어져? 평행사변형이 만들어지고 그놈의 넓이가 지금 얼마구나? 이십사가 되는구나. 이때 K값을 찾아주자는 얘기야. 그럼 잘 봐. 제일 먼저 니들이 시도해야 될 것은 높이부터 구하기가 쉽죠. 그러면 여기에 있는 극대부터 극소까지 이 길이가 지금 이제 뭐가 나온다? 높이가 나온다. 그럼 나는 극대값과 극소값을 찾아나가면서 두 개를 빼버린 게 높이가 될 거야. 이제 해볼게. 우선 제일 먼저 첫 번째로 우리가 이제 시도해야 될 거. 자, 이제 두 번째 지나서 내가 뭘 구할 건데? 높이를 구할 거야. 이 높이를 구하려면 뭐가 필요하다? 극대값, 극소값이 필요하니까 제일 먼저 에프 영 값. 에프 영은 뭐가 나온다? 일 나오죠. 됐니까지. 그 다음 F의 이 케이 값도 구할 거거든. 자, 이 케이를 집어넣을게. 삼분의 팔 케이 세제곱 되고요. 마이너스 사 케이 세제곱. 거기에다가 플러스 일이 있으니까 요놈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의 케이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일이야. 그러면 높이는 우리가 극대에서 극소를 뺄 거니까 높이 뭐가 나온다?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이다. 이렇게 나오면서 높이 값을 먼저 구해준 겁니다. 자, 이제 뭐만 구하면 돼? 밑변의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 좌표 보자. 여기에 있는 요 좌표는요. 얘랑 좌표가 똑같을 거니까 요 놈은 k, 마이너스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 플러스 일이라는 좌표를 가질 거예요. 자, 그 다음 여기 있는 좌표는 얘랑 동일할 거니까 삼 케이, 일이다 이렇게 되겠지. 그럼 나는 이렇게 하자. 여기가 어차피 상수값이니까 우리가 지금 이제 요 놈의 좌표만 구할 수 있으면 y좌표는 일로 결정나 있지. 그러면 x좌표만 구할 수 있으면 무슨 길이를 구할 수 있다? 여기 있을 만큼 밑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접선의 y좌표가 일이 나오도록 내가 뭐 해주면 돼? x좌표만 구해주면 끝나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세 번째 지나서 먼저 여기 있는 점 있죠? 요 점에서의 접선을 구합시다. 보세요. K, 마이너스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 플러스 일. 여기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먼저 구하자. 이미 접선의 기울기 다 나와 있잖아. 그럼 봐. y는 접선의 기울기는 삼 케이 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k잖아. x좌표. 어, 마이너스 k야. 마이너스 k 큰일 날 뻔했어. 실행구리. 자, 마이너스 k야. 큰일 날 뻔했어. x는 지금 이제 마이너스 k를 지나가고요. y는 삼분의 사에다가 k 세제곱 플러스 일을 지나간다. 마이너스 k야? 괜찮지? 마이너스 k야? 자, 그러면 내가 요걸 좀 정리할게요. 자, y는 삼 케이 제곱의 x하고요. 얘는 삼 케이 세제곱이니까 플러스 얼마 만들어진다? 삼분의 삼 케이 세제곱 오니까 오, 이제 구니까 오 케이 세제곱이죠. 자, 플러스 일 만들어집니다. 그러면 여기서 만들어진 이 접선에서 y좌표가 뭐가 나온다? 일 나오지. 그러면 요 값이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? 일이 되는 거야. 그러면 얘들끼리 사라질 거고 넘겨주면 삼 케이 제곱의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 케이 세제곱이고요. 어차피 k 값은 양수니까 영이 아니면 자, 내가 지금 약분 칠 수 있지. 그럼 뭐가 만들어지면 삼 엑스가 뭐가 된다? 마이너스 삼분의 오 케이가 될 거고 x값은 뭐가 된다? 마이너스 구분의 오 케이가 되는구나. 이렇게 되면서 x좌표까지 구한 거야. 그럼 여기가 얼마다? 마이너스 이제 구분의 오 케이죠. 자, 구분의 오 케이구나. 됐니까지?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면 삼 케이에다가 얘를 빼주면 끝나겠지 뭐. 그럼 보자. 내가 지금 이제 네 번째 지나가서 해야 될 거. 자, 이제 네 번째 지나서 밑변의 길이 구할 거거든. 자, 밑변 길이. 밑변의 길이는 내가 지금 보니까 삼 케이에다가 뭘 빼주는 거야? 자, 플러스 바뀌고요. 구분의 오 케이가 될 거고 얘가 지금 이제 구분의 이십칠이니까 구분의 삼십이 케이가 만들어지는 거 맞지? 얘가 지금 이제 밑변. 그러면 밑변과 높이를 곱한 게 넓이 이십사가 나오니까 요놈만 계산해주면 이제 K값 끝났네요. 자, 이제 계산하자. 내가 지금 이제 다섯 번째 제가 넓이 구할 거거든. 자, 밑변의 길이가 구분의 삼십이 케이야. 그 다음 높이가 지금 얼마 나왔다? 얘가 지금 이제 삼분의 사 케이 세제곱이야. 삼분의 사 케이의 세제곱이야. 이 값이 얼마다? 이십사다. 그럼 약분 처리할게. 우리가 지금 이제 약분 처리해주면 잘 따라오세요. 자, 먼저 요놈이랑 요놈 약분시키면 육이 남고요. 또 한 번 더 약분하자. 내가 지금 이제 육과 그 다음에 삼십이 약분하면 얘가 지금 이제 십육 남고 여긴 삼이 남지. 그러면 내가 곱해주면 구분의 얘가 지금 이제 팔십일이지. 자, 얘가 이제 곱해주면 두 개 곱하면 이십칠이야. 자, 이십칠에다가 그 다음에 뭐가 만들어진다? 얘가 지금 문제 보니까 십육이죠. 십육의 케이의 네 제곱. 이 값이 얼마다? 삼이야.
됐니까지? 괜찮죠? 그러면 여기다가 슬쩍 우리가 나누어주면서 곱해줄 거거든. 그러면 k의 네 제곱은 자 곱하니까 팔십일, 여기다가 십육으로 나눠주면 k 값은 뭐가 나온다? 이분의 삼이구나. 이렇게 나오면서 문제가 끝난 거고요. 정답 몇 번이구나? 삼 번이구나. 자, 있는 그대로 그냥 그래프 그려나가면서 문제 풀어주면 되는데 이때 여기서 여기까지 밑변의 길이를 이렇게 구해도 상관없어요. 그 다음에 이렇게 구한 목적은 y좌표가 상수니까 이걸 가지고 구한 거고 니들은 밑에 거를 구해도 상관없으니까 한번 구해보면 될 것 같고 얘가 지금 봐. 여기 있는 좌표랑 여기 있는 좌표가 왜 이렇게 설정됐는지 삼 차 함수의 그래프 특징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면 이 문제도 충분히 풀어볼 수 있을 거니까 꼭 한 번 더 복습하고요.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하도록 합시다. 알겠죠?